지금은 그 모습이 좀 없어졌습니다만 제가 고등학교 때까지가 끝이었던 것 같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가 되면 어제 저녁처럼 우리가 귀한 시간들을 같이 성도님들과 나누고 뭐를 했죠? 새벽송 했죠. 예. 새벽송에 대한 큰 묘한 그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밤 열두 시 딱 되면 떡국 딱 먹고 어, 조별로 나눠가지고 딱 지역별로 어, 집 방문하면서 어, 성탄의 찬송을 부르면서 집에 가서 또 음식 나눠 먹고 하는 게 참 쏠쏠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끝나고 난 다음에 다 오면은 너네는 뭐 받았어 뭐 받았어 하면서 우리는 뭐도 먹었다 그러면서 서로 약 올리고 막 그러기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장로님 댁에 갔는데 뻥튀기밖에 안 줬어 막 이렇게, 예? 그런 이야기들을 참 많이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눈이라도 오게 되면은 꼭 한두 명씩은 넘어져가지고 막 낄낄거리면서 웃기도 하고 하는 시간들을 함께 했죠. 근데 지금은 그걸 못해요. 크리스마스 이브 날 밤에 새벽송 한다고 하다가 경찰에 잡혀가는 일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민원이 일어나고요. 그래서 고성방가한다고 아주 새벽송 자체를 하기가 좀 어려운 지경에 이르른 적이 오래전입니다. 성탄의 의미를 점점 더 퇴색되게 만드는 사회적인 분위기들도 참 많이 있죠. 예수는 없고 그저 즐기는 것만 생각하는 그런 일들이 대단히 많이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맥주 소비율이 최고라고 하더라고요. 예, 성탄절에 삼백육십오 일 가운데에서 맥주 소비율이 최고로 많은 날이 이날이라고 합니다. 이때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지금 성탄절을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생각해야 합니다. 저는 다른 것들은 몰라도 성탄절은 기쁨이 있어야 됩니다. 뭐 잘 모르겠는데 기쁜 날이에요. 설레는 날이고 즐거운 날이에요. <clears throat> 오늘 새벽까지 어, 저는 우리 청년들과 청소년들 어, 같이 이렇게 놀았습니다. 아, 제가 놀고 싶은 마음은 없었는데 자꾸 저 설교 준비하는데 이 층에서 막 계란말이 계란말이 막 <laughs> 아마 여섯 시에 자고 그랬어요. 지금 여기 이 친구들이. 어, 그래서 어, 다크서클이 막 무릎까지 내려온 표정으로 지금 예배를 드리는데 어, 그 노는 모습을 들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 아들들도 둘 있잖아요. 집에서는 그렇지 않거든요. 어, 청소년이지만 흑소년처럼 막 말도 안 하고 막 그러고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같이 노는데 옛, 지난 옛날에 새벽송 돌고 난 다음에 같이 이렇게 놀던 그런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냥 오디오로만 보면 그때하고 전혀 다르지 않은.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 요즘에 교회에, 교회에서도 청년이나 청소년들이 교회 안에서 크리스마스 이브에 이런 시간을 보내는 교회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아이들이 안 모여요. 야, 왜 이런 날에 교회에 와가지고 그런 이렇게 좋은 시간을 썩히냐 하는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라, 세대들이, 이 젊은 세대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갈 데가 없어서 교회를 왔다면 요즘에는 갈 곳이 많아서 교회를 안 와요. 그런데 우리 교회 청년들과 청소년들을 보면 야, 이 뭐 지치지도 않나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예? 뭐 피자 먹고 떡볶이 먹고 뭐 치킨 먹고 그랬다가 새벽 네 시에 갑자기 컵라면 먹을 사람 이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 저도 속으로 저요! 이러고 싶었지만, 예. 포지션이 있어가지고 꾹 참고, 예. 그냥 저는 올라갔습니다. 그 모습 자체가 너무 좋더라고요. 야, 그래, 이게 성탄절이지. 그냥 모르겠는데 뭐 이유가 뭐냐고는 잘 대답은 못하겠는데 저 나이 때는 그냥 성탄절은 즐거운 거예요. 즐거운 거. 그리고 소이소연 청년 선생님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아, 저는 교회에서 있는 게 너무 재밌어요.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요즘 청년들 그런 친구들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아, 뭐가 그렇게 재밌니? 하는, 하고는 하는 얘기를 해보고 싶지만 이해가 됐습니다. 저도 그랬거든요. 교회만 오면 좋았고요. 교회에서 일 시키는 것도 좋았어요. 교회에서 일 시키시는 어른들이 일 다 하고 난 다음에 야, 수고했다. 야, 애썼다. 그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힘이 됐는지. 그래서 교회에 무슨 일이 있으면 꼭 내가 해야 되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이 성탄절은 그만큼 우리에게 설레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날이기 때문입니다. 구세주의 탄생 소식을 한밤중에 들판에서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이 가장 먼저 들었어요. 천사가 목자들에게 전한 것이 십 절에 뭐라고 말씀되어 있냐면 모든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좋은 소식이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큰 기쁨이 될 좋은 소식이 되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성탄절이. 믿지 않는 사람들도 성탄절에 대한 설렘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크리스마스 캐롤이 들리고 장식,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이 어, 있고 하면 야, 그래, 성탄절이 다가오는구나 하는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서 설레는 마음을 갖기도 하고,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그 사랑하는 마음을 좀 더 표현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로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귀한 날이라고 하는 인식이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탄생이 큰 기쁨인 이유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겨내시고 건져주실 구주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믿으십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성탄의 의미를 우리가 되새기는 이유는 뭐냐 하면 나를 죄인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구원주라고 하는 고백이 있기 때문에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탄생은 먼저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되는 삶이 바로 예수님의 탄생으로 시작된 이 땅에서의 삶입니다. 구원 계획의 결실인 예수님의 탄생을 가장 기뻐하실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고 내가 아들까지 보내서 너희를 온전하게 세우고 하나님의 자녀 되게 했는데 네가 왜 그렇게 나, 나 모르게 나 없이 나를 거부하고 사느냐라고 하는 그런 안타까운 마음으로 우리의 삶을 돌아보신, 우리의 삶을 지켜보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려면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고 그 고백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누리는, 그래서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임을 고백하는 신실한 주의 백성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탄의 아침에는 먼저 제일 먼저 물어봐야 될 것이 뭐냐 하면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합니까? 이겁니다. 세례를 오늘 받으신 탁현경 성도님이 선서할 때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시냐고 하는 질문에 네 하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게 신앙생활의 기본이에요. 그리고 그 기본이 되는 놀라운 고백은 성탄의 아침에 말구유에 오신 아기 예수의 그 앞으로 우리를 위해서 감당하셔야 될 삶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는지를 알게 된, 알게 된다면 우리는 그 아기 예수 앞에서 감사해야 합니다. 아기 예수의 목표점은 어디입니까? 십자가와 빈 무덤입니다. 십자가를 통한 구원, 그리고 빈 무덤을 통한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를 다시 새롭게 하시고 변화시키시는 능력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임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나는 말구유 앞에서 나는 구원받았는가? 나는 구원의 감격 속에 살아가고 있는가? 그 구원의 이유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임을 고백하는가? 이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께 구원받은 자로서 주님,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구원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힘으로 구원받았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웨스트민스터 신앙, 신앙요리문답 첫 번째 일 장 일 절에 뭐라고 하냐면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첫 번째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겠다고 하는 고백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탄의 아침을 통해서 다시 시작하는 새로운 시간들 속에서 어떤 결정을 하고 어떤 다짐을 하게 될 때 계속 물어야 합니다. 주님, 주님께 영광이 될까요? 이 영광이 된다는 삶은 뭘 얘기하냐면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는 것인데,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이걸 계속 물어봐야 된다는 것이죠. 어떤 선택을 하거나 어떤 말을 하거나 행동을 하게 될 때 그때 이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이런 생각을 먼저 하면 틀림없는 하나님의 도구로 하나님께 영광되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청소년들, 청년들, 우리 어린이들 기억하세요. 다른 거 물을 거 아니라 제일 중요한 거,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내가 하는 행동이나 생각이나 마음에 품는 것들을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는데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이 질문을 계속하게 되면 여러분들의 삶을 더욱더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풍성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잠깐 실패할 수도 있어요. 좀 흔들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완전하게 무너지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뭐냐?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고백을 가지고 있으면 지금은 좀 어렵더라도 이겨낼 수 있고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경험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저, 정말 어리석은 생각을 하는 것이 내가 잘 돼야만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이, 영광 돌리지 못할 때가 훨씬 더 많지 않겠어요? 잘 될 때도 있지만 안 될 때도 정말 많죠. 그런데 참 우리는 너무나도 부족해서 잘 될 때에 감사하는 마음보다 안 될 때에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불만하는 마음이 훨씬 더 큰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잘 될 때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삶을 살고 못 될 때도 하나님이 더 기뻐하지 않으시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습성을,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바로 우리들인 것이죠. 그래서 계속해서 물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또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 하늘에는 영, 하나님께 영광인데 땅에서는 뭐가 임한다고 했습니까? 평화가 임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는 영광된 삶이요, 사람들에게는 평화를 선포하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땅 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평화가 된다는 거예요. 이 평화는요, 모든 사람이 누리는 평화가 아닙니다. 십사 절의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좀 해석이 필요합니다. 두 가지 의미가 있겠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사람들 가운데 평화가 있다는 거예요. 자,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공동체입니까? 아닙니까? 아니에요?
아멘 하셨죠? 예, 예, 아멘. 예, 들었어요, 들었어요. 예, 예. 우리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의 은총으로 살아가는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다라고 하는 이것이 제일 가까이, 제일 구체적으로 실현되어야 되는 공동체가 어디겠어요? 교회예요, 여러분. 교회에 평화가 있어야 돼요. 그 어떤 것도 평화를 깨는 일들이라면 적그리스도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평화가 깨뜨려, 깨, 깨지지 않도록 샬롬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께서 주시는 샬롬의 은혜는 뭐냐? 제가 항상 샬롬에 대해서 설명할 때 이런 설명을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전전긍긍하면서 뭘 해야 될지 알 수 없고 언제 우리도 예수님처럼 붙잡혀서 죽을지 모르겠다고 하는 두려움 속에 휘말려 있었던 제자들에게 처음 나타나실 때에 예수님께서 하신 인사가 샬롬이었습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여러분? 주님께서 주시는 샬롬은 평안할 만하고 기뻐할 만하고 즐거워할 만할 때에 선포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내가 죽을지도 모르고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못 박혀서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전전긍긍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 그래서 기도조차도 나오지 않는 두렵고 떨리는 무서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그때에 너희들에게 평화가 있느냐라고 묻는 거예요. 평화가 있으라라고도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그 샬롬의 인사에는 물음의 의미가 있어요. 너희가 평안하냐? 라고 하는 물음이죠. 여러분, 우리는 우리 교회 공동체가 누리는 샬롬은 이런 샬롬이어야 되는 겁니다. 위기 가운데에, 낙심 가운데에, 절망 가운데 있을 때 그때에 샬롬의 은혜가 선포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백성들 가운데에 이 평화가 임한다는 첫 번째 의미와 함께 두 번째 의미는 뭐냐면 은총을 입은 사람들로 인하여 평화가 전달돼야 된다는 겁니다. 은총을 입은 하나님의 백성들, 그들을 뭐라고 부르냐? 성도라고 부릅니다. 성도, 하나님의 자녀들, 그리스도인들. 그리스도인에게는 우리의 마음에 평화가 있대요. 평화, 평화. 뭐예요? 그 다음이 하나님 주신 선물, 선물. 내가 만드는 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의 샬롬은 내 능력으로 내 안에서 양산해내고 생산해낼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로 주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을 우리가 우리의 능력으로 받은 게 아니죠. 은혜로 주셨죠. 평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샬롬의 은혜도 마찬가지로 그럴 수 없는 상황에서도 주님만 바라봄으로 인해서 좋으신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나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나는 샬롬의 은혜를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 성, 믿는 성도들의 삶은요, 저 지리산 깊은 곳에 있는 그 나무 위에 있는 그냥 아주 잔잔하고 조용하고 산들바람이 이렇게 부는 곳에 이 둥지에 이렇게 이렇게 자고 있는 새와 같은, 새의 둥지와 같은 삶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막 폭포, 폭포가 쫙 떨어지면서 굉음이 쏟아지는 그런 폭포의 절벽 위에 이렇게 깃들어져 있는 둥지에서도 거기서도 평안하게 잠을 자고 있는 새의 둥지 같은 그런 삶이라는 거예요. 세상이 녹록지 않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안과 샬롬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요? 이 땅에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기 때문입니다. 이천 년 전에 벌써 오신 주님을 우리는 만났기 때문에 그 평안과 기쁨을 우리가 누릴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목자들을 통해서 어떤 일을 하십니까? 목자들처럼 우리는 기쁜 소식을 들은 목자들이 말구유로 달려가서 누워있는 아기 예수를 봅니다. 그리고 마리아와 요셉에게 자신들의 경험을 천사가 이 아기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했는지를 선포합니다. 목자들처럼 우리는 피스메이커로 살아야 합니다. 트러블메이커가 아니라, 문제를 만들어내는 자들이 아니라 평화를 일구어내고 평화하지 못하는 곳에 내가 가면 평화가 선포되고 평화가 세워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사명은 지난주에도 말씀, 말씀 나눴듯이 순종으로 이루어집니다. 순종하는 자들만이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어요. 예수님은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을 먼저 찾아가십니다. 세상에서는 고급 정보일수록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나 막강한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먼저 알게 되죠. 그러나 하나님은 위대한 소식을 미천한 신분인 그때 당시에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들인 목자들에게 먼저 선포하십니다.
그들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다짐하지는 않았지만 그들의 신앙 고백이 어땠는지 성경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지 않지만 그들은 분명히 성탄의 기쁜 소식을 먼저 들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치던 양들을 다 내팽개치고 곧바로 요셉 부부와 아기를 찾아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고 자신들이 듣고 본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것입니다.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전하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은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너희는 목자들이 포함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 고백이 점점 더 흐려지는 이유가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그들을 변화시켰습니다. 그들을 살려주셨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고 있는데 그 그들 가운데에 내가 포함되지 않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그들 가운데 있다고 하는 고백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저 멀리 계신 하나님에 대해서 희미하게 희미하게는 알고 있지만 그와 함께 동행하지는 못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겁니다. 목자들의 고백은 뭡니까? 다른 사람들 다 나를 멸시하고 천대하고 그렇게 박대하지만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아기 예수를 보내주신 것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한, 나를 위해서 구주가 나셨다고 하는 고백이 먼저 고백됐기 때문에 기쁨의 소식으로 전했던 겁니다. 이 목자들은. 여러분, 우리 안에 주님의 오신 소식이 기쁨이 되려면 나를 구원하신 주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만 나를 구원하신 주님의 은혜에 흠뻑 젖어들어서 다 너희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전달할 수가 있는 것이죠. 가난한 목자들은 겸손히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이들에게 구원자가 황금으로 만든 요람이 아닌 마구간에 여물통에 뉘어 있는 것은 그들에게 아무런 거리낌이 되지 않았습니다. 혹시 우리가 목자들이었다면 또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지고 이 세계의, 전 세계의 만왕의 왕으로 오신다고 하는 그분을 만나기 위해서 그 먼 여정을 떠났다가 마구간에서 아기 예수를 만난 동방박사 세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다면 우리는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아기 예수님을 보고 어떤 생각을 가졌을까요? 에게? 마구간이야? 여물통에서 지금 태어나셨어? 이렇게 태어난 자가 어떻게 세상의 만왕의 왕이야? 하는 그런 생각들을 가지진 않았을까요? 그 목자들에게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동방, 동방박사들도 야, 이거 아닌데? 하는 생각이 아니라 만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보이는 것에 너무 집착합니다. 보이는 것으로 인해서 판단하려고 할 때가 참 많이 있죠.
낮은 곳으로 임하신 예수님으로 인해서 지극히 높은 곳에는 하나님의, 하나님께 영광이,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심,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에게 평화가 임하게 되는 일들이 말구유에서 시작됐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낮아져야 됩니다. 희생해야 됩니다. 헌신해야 합니다. 손해 좀 봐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아기 예수를 만난 자들이 가지고 있어야 될 삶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목자들은 자신들에게 주어진 사명을 충실히 감당합니다. 하나님은 순전한 마음으로 복음을 듣는 사람들, 듣고 본 일에 대해서 정직하고 신속하게 증언하는 사람들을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이제는 목자의 삶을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사람들에게 평화를 선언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 위해서 내 안에 지금 하나님께 대한 영광에 대한 소망이, 그리고 민감하게 반응하는 평화의 소식을 전하는 피스메이커가 되기를 다짐하고 있는지를 우리의 가정에서, 교회 공동체 가운데에서, 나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나는 누구인가, 어떤 열매를 맺고 있는가를 매일매일 점검하면서 말구에 오신 아기 예수를 또 그 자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는, 이제 그 사랑을, 그 은혜를 받은 자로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겠다고 결단하고 다짐하면서 성탄의 기쁨을 내 안에서 기쁨으로 충만하게 누리고 그 소식을 믿음으로 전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